돈이 굴러가는 기본적인 흐름을.
잘 먹고 잘 사는 게
주식 관련해서 가짜 정보가 많더라고요.
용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어려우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서민들 정책을 많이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생활 속에서 반드시 챙겨야 하는 경제 소식, 경제 이슈의 핵심을 짚어드립니다. 발빠른 경제발전소 박연미의 경제픽.
네, 법으로 돈의 천태만상 들여다봅니다. 이변에 이런 이변이. 오늘은 법률사무소 파란의 이승운 대표 변호사와 함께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승훈입니다.
네, 최근 들어서 전세 사기가 그렇게 많은 모양이네요.
맞아요. 제가 특히 부동산을 전문 분야로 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상담이나 방문자들 중에서 상당수가 전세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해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었어요.
음,
특히 요즘에 전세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분은 많은데 물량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절박하게 되잖아요.
네.
급하게 되고. 그래서 미처 필요한 부분을 다 체크하지 못하고 계약을 체결했다가 나중에 낭패를 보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많은 분들이 얘기 들으시고 많은 팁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어떤 팁들 가져오셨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볼 텐데 왜 유독 신축 빌라 전세 사기 관련한 내용들이 많을까요?
왜냐하면 이제 신축 빌라가 아파트에 대비되는 부분인데요. 신축인 경우에는 이걸, 이것을 이제 만든 시행하는 업자들은 사업비랑 공사비들을 은행 등의 대출을 받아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걸 다른 사람한테 분양을 하거나 판매를 해서 공사비도 회수하고 대출도 이제 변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하지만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가격은 높은데 아파트에 비해서는 선호되지 않기 때문에 쉽게 판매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편법이 등장하는 것 같고, 또 하나 포인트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즘에 앱 같은 게 잘 돼 있어서 당장 이렇게 좀 두드려 보면 얼마인지 시세 파악이 되죠.
음, 네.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잡히죠.
근데 빌라는 그게 쉽지 않은 데다가 특히 신축 빌라는 근거가 될 자료도 없단 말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여기서 장난질을 많이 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악성 임대인들이 이런 방식을 취하는 것 같아요. 자신은 돈을 십 원도 들이지 않고 사회 물정 잘 모르는 신혼부부나 아니면 청년층들에게 임차 보증금을 시세보다 오히려 더 높게 받은 다음에 이걸로 잔금을 치르는 거죠.
음. 음. 네. 아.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질라, 지나서 이게 만약에 빌라가 가격이 올랐다. 그러면 시세 차익은 자기가 취하고, 하락이 됐다.
아하.
그러면 그 리스크는 온전히 임차인한테 떠맡기, 떠넘기는.
아니, 세상에 그런 그 대동강물 파는 장사가 어딨어요?
근데 실제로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빌라를 건축하는 건축주 가운데 뭐 소수이겠습니다만 대출을 땡겨서 집을 지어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봐봐. 분양되면은 내가 잔금하고 대출금 갚을 때 해놓고 이자만 내고 버티다가 비싸게 팔아서 싸게 갚고 나머지 차익을 챙기든지 아니면 이 분양가가 너무 높게 설정이 돼 있다.
그렇죠.
그러면 아이 뭐 그 위험은 세입자 혹은 들어오시는 분들이 그 위험은 부담을 하는 거지 이렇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사람의 관상을 보고 우리가 집을 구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대표적인 사례가 지난해 오월입니다. 지난 오월인가요?
네.
이게 그 수원 일대에서 벌어졌던 그 사건 맞죠?
어, 이거는 이거 서울, 서울 강서구 화곡동 사건이고 수원에서도 난리가 났었죠.
이건 어느 지역입니까? 서울 강서구 화곡동.
사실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수원에서, 그쵸. 수원에서 난리가 났던 거는 그 모 전자 사원들이 대다수가 연루가 돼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됐던 건데, 자, 지난 오월 사건부터 볼게요.
네.
세 모녀 전세 사기 사건, 오백 채가 넘는 빌라를 샀다가 일이 났다. 이 사연이 어떻게 되나요?
예, 지난 봄인데요. 세 모녀가 전세 보증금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미분양 빌라를 매집하는 방식으로 화곡동과 주변 일대에 최소 오백이십사 채의 빌라를 사모은 거예요.
음, 쓸어 담았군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깡통, 소위 말하는 깡통 주택이 되다 보니까 이게 대규모 전세 보증금 미반환 사고로 이어졌고 피해자도 수백 명에 피해액도 수백억에 달했다고 하고요. 심지어 이제 후폭풍으로 이 강서구 화곡동 일대에서는 백여 건이 넘는 다세대 연립주택 경매가 나와가지고 이 부분 시장도 완전히 혼란스럽게 되고 부작용이 매우 컸습니다.
아하. 이 지역에 빌라가 좀 많은 편이에요. 화곡동 일대에 많은 편인데 깡통주택이라는 게 그러니까 전세금보다 매매가가 낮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굳이 정의를 내리자면 선순위 그 근저당권이 있고 그 다음에 보증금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제 우리 전세 보증금. 그게 시세보다 이제 낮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게 그 돈을 누가 메워줄 거냐 이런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건데, 자, 내가 피해자다 하면 너무 답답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임차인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일, 일단 원칙상으로는 민사 문제이기 때문에 돈과 관련한 문제니까 민사소송을 당연히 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의도적으로 임차 보증금을 편취하기 위해서 판을 짰다라는 정황이 보이면 사기로 고소할 수도 있어요.
음. 이게 오백이십사 채의 빌라를 사 모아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의도가 깔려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사건에 있어서도 세모녀는 일단 자신들은 실제로 투자를 한 거일 뿐이고 전세 보증금도 반환하려고 했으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라고 변명을 했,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기소될 가능성, 처벌받을 가능성이 훨씬 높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이게 누가 봐도 상식에서 벗어나는 사건인 것 같은데, 자, 임차인들이 제일 중요한 건 세모녀가 그래요. 괘씸하지만 이 사람들 감옥에 보내는 것보다 내가 내 전세금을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느냐, 이게 제일 걱정되거든요. 근데 이거 받을 수 있나요?
일단 뭐 세모녀뿐만 아니라 모든 사건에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보증금 반환 소송을 걸게 돼요. 그래서 보증금 반환 소송에서는 당연히 승소하실 거고, 승소했을 때 내 손에 남는 거는 사실 판결문밖에 없거든요.
그쵸.
근데 판결문이라는 거는 어, 피고에게 재산이나 채권이나 아니면 수입이 있지 않으면 사실은 종이 조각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만약에 그 이 세 사람이 재산을 다 남의 이름으로 돌려놨다. 아니면 다 처분해서 현금화해서 어디 꽁꽁 숨겨놨다.
그렇죠. 그렇죠.
혹은 추가로 어떤 데 가서 일을 해서 월급을 받아도 이걸 남의 통장으로 받는다라고 치면 돈을 받을 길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택하는 방법이 형사고소인데, 왜냐하면 형사고소를 하는 경우에는 자기가 감옥을 가기 싫어서 방금 말씀, 말씀하셨듯이 차명이나 아니면 집안의 금고에 꽁꽁 숨겨놨던 현금을 풀지 않을까.
음. 네. 네.
그걸로 합의를 하려고 감옥을 가기 싫어서.
음.
하지만 이 경우에도 소위 말하는 나는 몸으로 때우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대응 방법이 없죠, 사실상.
아하. 아, 그러면은 이거 피해자가 너무 억울한데, 자, 우리 실제로 이런 상황이 많기도 했지만 유명한 드라마에서도 이런 상황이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종영한 슬기로운 의사생활 투, 전세 사기 당했던 도재학 선생, 이 생각이 나네요. 되게 상냥한 친구였는데 전세금을 끝내 돌려받기는 했습니다만 현실은 안 그런 경우가 많죠. 자, 율제병원 흉부외과 레지던트 도재학 선생이 어떻게 전세 사기를 당했는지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제가 도재학 선생님.
네, 도재학 선생, 제 빙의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 드디어 전세 구했어요. 안 그래도 전세 매물이 없어서 정말 걱정했는데 때마침 부동산 중개인이 물건을 가지고 있어서 바로 계약했잖아요.
조심해, 전세 사기일 수도 있어.
에이, 부동산 중개인이 집주인이에요. 전문가인데 어련히 알아서 하겠어요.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네? 뭐라고요? 밀린 월세를 내라고요?
아하, 전세로 들어갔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밀린 월세를 내라고 진짜 집주인한테 전화가 온 건가요?
맞습니다.
자, 이 부동산 중개사가 보증금 가지고 장난쳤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그렇죠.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중개인이 진짜 집주인한테는 보증금 이천에 월 구십의 월, 전, 그 월세 계약을 하고요.
집주인 모르게.
그렇죠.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집주인한테는 월세다.
네.
그 다음에 임차인한테는 이억의 전세 계약을 한 거죠.
근데 계약서에 쌍방이 사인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계약서를 어떻게 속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믿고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안 가보고.
중개인을 믿고 특히 어, 멀리 사는 사람이라든지 심지어 해외에 사는 분들은 자신이 필요한 서류를 다 중개인한테 주고 너가 알아서 잘 이 조건만 맞추면 난 되니까 알아서 잘 해달라고 맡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러면 두 쪽을 다 속이는 경우가 있고 특히 이제 자격증을 가진 전문가라는 점 때문에 사람들이 어, 혹하기 쉬운 거죠.
음. 그래요. 이거 참 안타까운 경우인데 부동산 중개사하고 직접 거래하는 걸 법으로 금지하고 있다. 이거 사람들이 많이 모르더라고요.
그렇죠. 공인중개사법에는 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개인을 하는 경우를 금지하고 있고요.
음.
이걸 위반할 경우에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 벌금도 처해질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다른 걸 다 떠나서 사실은 불법이니까 공인중개사가 직접 아 이건 내 거니까 라고 하면서 하는 거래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
어, 그렇지만 이제 많은 경우에 이런 경우도 많죠. 공인중개사가 이름을 빌려오는 거예요.
아하.
이걸 피하기 위해서 사실은 자기 돈인데 이름을 피하기 위해 그 이름만 빌려와서 이 법을 피해가지고 어, 본인이 직접 자기 거래하는 경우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물건인데 남이 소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남의 집인 양 해서 거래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중개사가 가지고 있는 본인 소유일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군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물건을 자기가 엄청 좋은 물건이라고 포장해서 예, 판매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아껴둔 거다. 네.
시세 차익도 자기가 챙기고 하자가 있는 부분은 숨기고.
음. 그래요. 이게 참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지금 한 곳의 부동산하고 거의 뭐 한 십 년 넘게 거래를 하거든요. 이렇게 단골집들 동네에서 왜 오랫동안 하신 이런 분들이 많기는 한데 자, 그렇지 않아도 더불어민주당에서 올해 들어 전세보증 사고 금액이 전체 관련 사고 금액의 육십 퍼센트나 된다. 이런 자료도 하나 발표를 했던데 또 어떤 걸 좀 주의하면 될까요?
그래서 오늘 꼭 강조드리고 싶은 팁이 하나 있는데 너무 싸거나 너무 괜찮으면 일단 의심하시라는 거예요.
음. 너무 싸다. 이 시세 대비 지나치게 좋은 조건이다.
그렇죠.
그리고 산 좋고 물 좋고 경치까지 좋다. 이러면 의심해봐야 된다고요?
그렇죠. 이건 사실 이 전세 보증금과 관련한 팁은 아니에요. 모든 사기 사건과 관련한 팁인데 제가 이 부분이 이제 어, 변호사 일을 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점인데 주변 시세에 비해서 뭐 일, 이십 퍼센트까지는 운이 좋으면 급매를 얻을 수도 있겠죠.
맞아요. 음. 음.
하지만 너무 싸다거나 방금 말씀하셨듯이 모든 조건을 다 갖췄는데 나한테 이런 조-, 왜 이렇게 좋은 게 있어? 빨리 잡아야겠다. 이런 부분은 한번 의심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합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누가 봐도 너무 좋은 물건이나 좋은 조건이나 좋은 기회는 절대 생판 남인 나한테까지 오지 않아요.
아, 맞아요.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거 생각해 보니까 금융권에서도 금융사기가 아니 이렇게 좋은 상품을 이렇게 좋은 투자 상품에 이렇게 좋은 대출을 굳이 나한테 나를 찾아서 전화까지 해서 김미영 팀장님이 직접 전화를 하시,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분은 되게 <laughs> 오랫동안 승진 안 하시고 아직도 팀장이시던데 자, 이번에 깡통 전세로 가볼게요.
네.
이것도 요새 정말 문제가 많은 모양이네요.
그렇죠. 부동산 시세가 이제 선순위 근저당권과 전세 보증금 합친 금액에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백오십 퍼센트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어, 특히 빌라나, 어, 아파트가 아니라 시세나 거래가 확정되지 않은 물건들은 경매로 넘어갔을 때 이게 백 퍼센트 시세만큼 받아서 낙찰받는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빌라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구입 이후에 감가상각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때보다 가격을 더 받거나 비슷하게 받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깡통 전세 부분을 정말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근데 문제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과연 시세가 어느 정도냐에 대해서 파악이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누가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서 꼭 빌라 전세 계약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내가 지금 나한테 이 물건을 소개시켜주는 공인중개사 말고 근처의 다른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 물건 또는 이 근처 물건들에 대한 시세를 어느 정도 좀 파, 파, 그 확인해보는 발품을 좀 팔아서 최소한의 객관성은 확보하셔야 판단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여러 군데 가보셔야 돼요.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부동산은 길 하나만 건너도 관장하는 지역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에 있는 집이면 그쪽에서 길 건너지 않고 갈 수 있는 부동산에 가보시는 게 맞고요. 내가 편한 부동산이라고 해서 저 멀리 있는 집을 거래하시면 정보가 충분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기를 당하려고 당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죠.
일단 나도 알아요. 아파트가 보다 안전한 거래라는 거 아는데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실탄이 부족해서 찾는 대안이란 말이죠. 근데 이때 사기를 안 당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도 중개사, 집주인, 뭐 그 일가족이 다 짜고 수원에서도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법이 나를 최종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계약을 체결할 때 그리고 잔금을 치를 때 어느 부분을 유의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공인중개사분을 절대로 백 퍼센트 믿어서는 안 돼요.
음, 안타깝다.
왜냐하면 최근에 일어난 여러 사건들을 보면 공인중개사가 공범인 경우도 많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요. 이게 수원 사건도 마찬가지였죠.
그렇죠.
거기 가족 중에 한 명이 공인중개사였죠.
그래서 본인이 직접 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공인중개사한테 물어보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물론 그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이 있어서 일억 원까지는 보상을 받을 수 있기는 해요.
음.
사고가 터졌을 때. 하지만 이거는 자신만 일억이 아니라 다 합쳐서 일억이기 때문에 절대 그거 믿어서 믿고 계약을 체결해서는 안 되고요.
음.
다시 어, 핵심으로 돌아가서 계약을 체결할 때 어느 부분을 신경 써야 하느냐. 일단 잔금 내는 날 등기부 등본을 당일날 확인하라.
네.
이거를 꼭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많은 경우에 계약 체결하는 날 한번 보고 잔금 치르는 날은 등기부 등본을 다시 확인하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음. 정신없거든요, 그날.
그렇죠.
네.
그리고 등기부 등본 떼달라고 하면 아, 뭐 그렇게까지 하세요. 뭐 까탈스러우시네.
아유, 다, 다 아는 사람들끼리 그럴 경우가 많죠.
뭐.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건들을 보면 심지어 저는 잔금 치르는 그날 근저당권 설정하는 케이스도 봤어요.
와.
잔금 받고 그 자리에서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딴 데 가서 어, 대출 받거나 사채 땡겨 쓴 다음에 그, 그 설정하는 경우도 봤기 때문에 꼭 당일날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라.
네. 이야. 음.
그리고 등기부등본 예를 들어서 어, 많은 분들이 이 부분까지는 모르시는데 만약에 전날 이 사람이 어디서 대출을 땡겨서 근저당권 설정을 했어요. 그럼 그 다음날 등기부등본에 안 나와요.
시간이 걸리는군요.
시간이 걸려요. 그럼 대신에 무언가 작업이 프로세스 중이라는 거는 표시가 돼요.
네네. 어떻게 나와요?
어, 뒤에 보면 지금 뭔가 설정을 하기 위해서 뭔가 진행 중이다라는 표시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꼼꼼히 살펴서 어, 여기에 새로운 나보다 선순위의 무언가가 설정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꼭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잔금을 치르는 날 가능하면 바로 입주를 하고 꼭 확정일자를 받으시라.
아. 네. 네. 아.
전입신고도 당일날 하시라. 왜냐하면 귀찮아서 뭐 주민센터 가기 싫어서 이거를 하루 이틀 미루다가 배당 순위가 밀려서 몇 억을 날리는 케이스도 많이 봤습니다.
음. 아이고, 저희도 여기 그 어렵게 다시 재테크를 통해서 일어나신 분이 한 분 나오셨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 만기일이 다가와도 이런저런 노력을 다 했지만 제가 어쩔 수 없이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보증금을 못 받는 상황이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보증금 받기 전에는 절대 나가지 말고 전출 신고도 하면 안 돼요.
음.
예를 들어서 어, 저 찾아오신 분들 중에서는 이런 거죠.
아하.
내가 지금 갑자기 뭐 직장이 이직을 했거나 이래서 집에 나가야 돼요.
네.
딴 데 이사를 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아, 내가 책임지고 너 줄 테니까 나가, 나 믿고 나가.
네.
그 말 믿었다가 유일하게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존재하는데 거기에 어, 나와 있는 대항력이라든지 우선 변제권을 임대인 말만 믿고 이사 갔다가 날려버리는 케이스도 실제로 많이 발생하거든요.
아, 그렇다면은 안 나가면 강제로 쫓아낼 수는 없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버티시라는 말을 보증금 받기 전에는 절대 감언이설에 속지 말고 버티셔라.
음. 네.
단 꼭 내가 이사를 가야 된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짐을 다 빼지 말고 조금이라도 남겨두고 도어락 비밀번호 넘겨주지 말고 본인이 관리라도 해야 되고요.
둬라. 네. 음. 네.
또 하나 뭐 청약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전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때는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남겨둬라.
아, 거기까지는 아마 다들 모르셨을 텐데 여기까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렇죠.
서로 이렇게 하면은요, 그 다른 사람에게 이런 행위를 했을 때 분명히 돌아가는 후과가 있을 겁니다.
맞아요.
민형사가 아니더라도 말이죠. 해서 사이좋게 지내요. 좀 무섭습니다. 하지만 이런 팁들을 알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이 거친 세상을 항해하는데 우리 하나의 옵션이 되겠죠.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파란의 대표 변호사 이승운 변호사와 함께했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